피로가 쌓인다는 단어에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몸이라는 그릇에 뭔가 묵직한 것이 차곡차곡 축적되는 느낌인가? 피로가 쌓일수록 심신이 찌뿌두두하고 움직이기 힘든 이유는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다. 혈액과 림프액의 흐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에너지 전달이 잘 되지 않아 대사로 인해 생겨나는 노폐물이 잘 배설되지 않는다는 뜻이다. 동양의학에서는 이처럼 피로가 쌓이는 이미지를 흐름이 막혔다는 말로 표현한다. 동양의학에서는 기라는 개념이 있다. 어떤 사람은 기를 에너지라고 설명하기도 하지만 나는 대사를 통해 체내가 원활하게 유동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한다. 기를 한자로 풀이하면 쌀과 구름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의미가 발전하여 변화하는 것 혹은 반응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다. 기가 흐르는 상태에 있다면 피로가 쌓여도 말끔하게 해소된다. 반대로 기의 흐름이 막히면 체내의 대사나 생리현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해소되어야 할 피로가 빠져나가지 못해 묵직하고 불쾌한 뭔가가 자꾸 쌓이는 듯한 느낌이 들 것이다. 흐르는 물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지만 흐름이 멈춘 물은 칙칙하게 고이는 법. 이런 상태를 머릿속에 그릴 수 있다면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 쉽게 이해될 것이다. 예를 들면 어깨 결림은 젖산 등 노폐물이 근육 속에 정체되어 생기는 증상이다. 이를 해소하려면 혈류를 다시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효과적이다. 동양의학에서는 기가 정체된 원인에 맞추어 침구나 마사지 등으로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혈류를 활성화하여 혈액을 좋은 상태로 되돌리는 변화를 촉진한다. 이런 방법들은 정체가 만들어낸 피로의 원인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몸속 흐름을 만들어 피로를 해소하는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컴퓨터 앞에 앉아 일하다 보면 계속 같은 자세로 작업을 하게 된다. 업무의 능률을 올리고 싶다면 30분에 한 번, 아주 잠깐 10초 동안이라도 일어나거나 자세를 바꾸기를 추천한다. 똑같은 자세로 계속 앉아있을 때 생기는 근육과 기분의 정체를 적절한 시점에 다시 흐르게 하는 방법이다. 바쁜 와중에도 기분 전환을 재빨리 할 수 있거나 일상에서도 두근거리는 시간을 만들어낼 줄 아는 사람은 피로가 잘 쌓이지 않는다. 직관적으로 방법을 파악하거나 체질에서 힌트를 얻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내기 바란다. 가장 약한 곳부터 아프기 시작한다. 지금까지 피로란 어떻게 생겨나며 내버려두면 어떤 위험이 있는지 설명했다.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앞으로 피곤해질 일이 없으리라 생각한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피로를 전혀 느끼지 않는 몸을 만드는 것이 이 책의 목표는 아니다. 활동하고 난 후 피곤을 느끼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아무리 활동해도 피곤하지 않은 인조인간 같은 몸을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피로를 전혀 느끼지 않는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오늘은 많이 활동했으니 슬슬 쉬어야 한다는 심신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게 된다는 뜻이다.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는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몸이 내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전력으로 돌진하면 당신의 몸에서 가장 약하고 손상을 받기 쉬운 부분부터 이상이 생기고 병이 나게 된다. 세상 어딘가에는 항상 기운이 넘치며 피곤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 하지만 이런 사람은 언젠가 어디 한 군데라도 몸에 문제가 생기면 거기서부터 마치 둑이 터지듯이 몸의 이상이 단번에 퍼져버릴 때가 많다. 피곤해지지 않는 완벽한 몸을 만드는 것이 아닌 피로가 생겨도 쌓아두지 않고 곧장 해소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기 바란다. 이것이야말로 동양의학이 지향하는 무리가 없는 건강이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당연하다. 활발하게 돌아다닐 때가 있는가 하면 피곤할 때도 있다. 기운이 넘칠 때가 있는가 하면 우울해질 때도 있다. 피곤할 때나 우울할 때는 가뿐한 몸과 침울하지 않은 밝은 마음을 갖고 싶은 법이다. 하지만 몸 상태와 기분에 기복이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거듭 강조하지만 기는 항상 흐르는 상태여야 한다. 흐름이 막힐 때 피곤해지고 몸에 이상이 나타난다. 동양의학은 이처럼 인간의 심신은 항상 흔들리고 변화하는 상태가 좋다고 본다. 무슨 일이 있어도 꺾이지 않는 강인한 육체와 정신을 동경하는 사람이 많다. 특히 성실하고 근면한 사람일수록 이런 경향이 강하다. 하지만 때로는 백기를 들거나 힘들다고 우는 소리를 내는 것도 중요하다. 강인함을 유지하려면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모든 것을 힘으로 굴복시켜야 한다. 한숨 돌리지 않고 계속 싸운다면 언젠가는 완전히 방전되고 말 것이다. 유럽의 전통적인 석조 건축은 매우 굳세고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지만 신사나 불당을 비롯한 일본의 전통 건축물은 부석 위에 기둥을 놓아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면진 구조로 되어 있다. 건축 자재로는 딱딱한 가시나무보다 부드러운 너도 밤나무를 애용하는 편, 약함을 유연함으로 인식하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강함을 얻겠다는 동양 특유의 발상이다. 동양의학도 마찬가지로 심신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변화를 유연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본다. 몸 상태나 감정이 밑바닥에 있을 때는 정말 괴롭겠지만 모든 것은 항상 변하기 마련이다. 동양의 사상에서 기인한 동양의학은 유연하게 흔들리며 원래로 돌아오는 것이 건강, 나아가 행복의 비결이라는 점을 일러준다. 음과 양의 균형이 중요하다. 동양의학에는 음양이라는 개념이 있다. 쉽게 말해 모든 것은 대비를 통해 균형을 유지한다는 뜻이다. 인체의 이상적인 균형은 음주양종, 즉 음이 주가 되고 양이 거기에 따르는 모양이 바람직하다는 것이다. 여기서 음은 휴식, 양은 활동을 뜻한다. 휴식이 있어야 활동도 있다. 즉 양질의 활동을 하려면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피로는 양이 음보다 많은 상태가 지속된 다음에 생겨나는 것이다. 다만 활동적으로 지내다 보면 양의 에너지를 당겨 쓴 상태가 되기 때문에 몸을 피곤하게 만들고 있다는 실감이 나지 않는다. 이런 상태를 양실이라고 한다. 열심히 일하느라 피곤한데도 아직 괜찮다고 느끼는 상태다. 젊거나 기초 체력이 왕성한 사람이 여기에 해당한다. 나중에 적절한 휴식을 취하면 몸의 균형을 되찾고 다시 음주 양종의 형태로 되돌아올 수 있다. 다만 이때 휴식이 충분하지 않거나 휴식의 질이 나쁘다면 음을 보충할 수 없다. 이처럼 음양의 균형이 되돌아오지 않은 상태를 음허라고 부르며 동양의학에서는 피해야 할 상태로 본다. 제대로 쉬지 않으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피로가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이다. 노화가 시작되었거나 너무 바빠서 휴식이 충분하지 못하거나 중병이나 만성질환으로 기초 체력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 여기에 해당한다. 에너지 드링크는 피곤한 몸에 양을 충전하여 몸을 일시적으로 양실 상태로 만들어준다. 피로를 좀 더 버틸 수 있게 하는 것이다. 그러면 무리해서 일할 수는 있겠지만 피곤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 잠깐 동안 에너지가 충전되어 기운이 나는 느낌이 들 수는 있지만 피로가 풀리지 않으니 나중에 반드시 기운을 당겨 쓴 대가를 치르게 된다. 아쉽지만 특정 음식을 먹거나 운동을 한다고 해도 아예 피곤해지지 않는 몸이 되는 것은 어렵다. 따라서 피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피로가 쌓이지 않는 몸 상태, 즉 음양의 균형을 갖추어야 한다. 그러려면 우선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해 음을 보충할 필요가 있다.